안녕하세요. 또 로파입니다. <laughs> 검단 사거리역 가려고 셔틀 정류장 왔어요. 아니, 버스가 왜 이렇게 이쁘냐? 새싹 정류장 좀 갔다 와야겠다. 아니, 정류장 분위기가 완전 아득해요. 잠깐 앉았다 가야지. 버스 타려면 입주민 QR 승차권을 찍고 탑승하셔야 돼요. 출발! 검단 사거리역 셔틀버스는 중간에 왕길초 정류장에서 한번 멈춰줘요. 와, 검단 사거리까지 5분도 안 걸렸어요. 대박. 저 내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